엄마 다정이. 알지.
누구냐? 루이야, 로미야?
김루이.
이 새끼 왜 뜯어? 뜯지 마. 이 새끼들 하나 사지도 않으면서.
응?
아휴. 가만히 앉아있질 못하고 지쳐 지쳐. 그럼 왜 애들이 왜 이렇게 극성이냐 우리 집 애들은. 김루이하고 저 김몽몽.
흔, 엄마 이거 봐. 흔, 흔들흔들. 엄마 이거.
어, 해줘 이렇게.
흔들흔들. 흔들흔들. 흔들흔들.
김몽!
흔들흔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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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!
모여서 뭐 하는 거야 지금? 응? 엄마 설거지하는 사이에 지금. 야, 내 말 들어? 내 말 듣고 있니, 로미? 엄마 말 듣는 거야? 신경도 안 써.
몽몽이 집어넣어.
누가 그랬어 이거? 이거 이거 이거? 어머머머머? 어머머머?
음, 내 아들은 아빠 데려다가 우리 데려다 줄 테니까 몽몽하고 놀고 있어.
적반 화장도 세분수지. 이거 이거 어쭈구리. 이거 이거 이거, 이거 누가 그랬어? 이거 이거 이거.
알았어?
응? 뭐가 응이야? 이거 다 누가 그랬어? 아주 이것들이 그냥 틈만 나면은 그냥.
알았어, 몰랐어?
안녕하세요. 밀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.
볼륨 좀 키워봐.
여기서 보는 것 봐.
응, 볼륨.
심심할 때 무엇을 드시나요?